오늘 우리 출애굽기 사십 장에 있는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 십칠 절로 이십오 절 말씀까지 말씀에서 끝부분에, 마지막 부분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이 구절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되니라 하는 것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그려주신 대로 이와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내려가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나님의 성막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나타난 그 이유를 우리가 찾는다면 일 절에 있는 말씀부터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까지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에 있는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성막을 짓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명령을 했고, 그래서 모두가 하나가 되어 그대로 성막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든 그 일반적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가정이나 사업장이나 또 이러한 모든 우리 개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가정들도 우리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대표적인 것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를 했던 바로 그 가정이지요. 예수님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잔치에 왔기 때문에 그 잔치집에 마침내 포도주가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잔치에는 포도주가 아주 중요한 음식 중에 하나이지요. 빠뜨릴래야 빠뜨릴 수가 없는 바로 그 음식인데, 그래서 안타까워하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최초의 그 기적의 역사를 우리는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은 정말로 많은 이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그 위기를 무사히 무난히 넘길 수가 있었던 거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런 역사 끝에 주께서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주께서 영광을 나타내셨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예수님이 영광을 나타냈더니 제자들이 그를 더욱 믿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한다면 이 집은 복받을 일을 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복을 받은 끝에 우리가 그 예수님이 그 가정에 함께 계셔서 그 가정이 받은 복은 무엇보다도 여러분 포도주라고 하는 것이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또 없다가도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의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재료에 불과한 것인데 중요한 것은 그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기쁜 일이겠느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가 체험, 많은 체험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그와 같은 체험을 과연 우리는 해왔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라고 하는 이 본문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지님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영광을 우리가 나타나게 할 수 있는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봅니다. 첫째는 제구실을 함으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부터 삼십삼 절까지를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의 성막에 성막을 짓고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해 주셨고, 모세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일할 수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기술이 있는 사람에게 이 일을 하게 해서 모든 성구가 각자의 자리가 자리에 앉게 됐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죠. 성막에는 각자의 자리가 있고 각자의 역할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에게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은 자기가 있어야 할 각자의 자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각자 맡은 자리에서 우리가 저마다의 역할을 감당하고 잘 하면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잖아요. 예를 들어 가정에는 아버지의 자리가 있고 어머니의 자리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내가 없이 남편이 혼자 아이들을 키우는 그런 가정들이 있어요. 티비에서 얼마 전에 봤는데 부인은 집을 나갔어요. 이유가 왠지 집을 나가버리고 아이 셋을 데리고 이 아버지가 그 아이들을 기른 거예요. 그런데 정말 아이들이 아주 건강하고 명랑하고 그 아주 그 겸손하게 이 아이들이 성장을 했어요. 뭐 결과론만 보면은 그렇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을 오면서 얼마나 그 아버지가 어머니가 없는 그 빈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 가정에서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웠겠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의 자리가 있고 딸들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의 구실을, 자기의 역할을 잘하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지 못한 가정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아요. 아버지가 제 구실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 그 가정이 정말로 풍랑이 그치지를 않고 어머니가 어머니의 자리에 없습니다. 어머니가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 가정에 언제나 먹구름이 끼고 얼마나 여러분 힘든 가정입니까? 자리가 바뀌어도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자기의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은 사가랴라고 하는 제사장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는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있습니다. 근데 이들 모두는 예수님을 아주 싫어하는 이 부파였지요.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책망하신 말씀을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봅니다. 그런데 이, 이 사두개파는 제사장들의 당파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로 제사장 사가랴도 이 사두개파에 속해 있는 제사장의 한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그는 다른 사두개파 사람들과 전혀 달랐습니다. 묵묵히 제 구실을 합니다. 자기의 역할을 하면서 자기의 자리를 지킵니다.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서 그들에게 자식이 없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가랴에게 천사를 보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었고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마는 나이 많은 이 사가랴가 하나님이 아들을 준다고 하니, 물론 기도하는 사람이고 경건한 사람이고 자기의 역할을 다하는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아들을 주시잖아요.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었고, 예수님의 길라잡이로 충분히 자기의 역할을 감당했고, 주님은 세례 요한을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여러분, 자기의 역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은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일 절로 삼십삼 절의 말씀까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일러준 대로 그들은 그 다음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다. 사실 이 성막을 짓는 그때가 이들에게는 여유로운 때가 아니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와서 일 년 동안 광야를 지나고 이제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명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광, 애굽에서 나온 지 이제 일 년밖에는 되지 않은 그 다음 해인 거예요. 갈 길도 멀고 할 일도 많고 장래를 생각해 보면 캄캄하기 그지없는 그들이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성막을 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 중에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여러분 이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초하루에 모든 회막을 세우고 증거궤를 들여놓고기를 시작을 해서 모든 성막의 공사를 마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막, 구약의 성막에는 그 성막을 가자면 뜰을 지나서 가장 먼저 번제단이 있습니다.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이 있습니다. 성소 안에 들어가면 한켠에 떡상이 있고 떡상 한쪽에는 금촛대로 불을 밝히는 촛대가 있고 가운데는 향을 피우는 향단이 있습니다. 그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 있었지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짓고 모든 성구를 만들고 이것을 제 자리에 갖다 놓아라. 시내산에서 보여준 설계대로 모세는 그렇게 만들어 제 자리에 놓았습니다. 제구실을 하도록 한 것이지요. 그렇게 했더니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막 위에 나타났더라. 한마디로 여러분, 제구실을 제 자리에서 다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는 각자의 자리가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의 자리가 있고 장로는 장로의 자리가 있고 집사와 권사와 모든 성도는 자기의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집을 지으려고 기둥을 세워놨는데 이 기둥이 말을 듣지 않고 어찌 보면 하루는 어디로 이게 출타를 하고 어디로 간다 온다 말도 없이 가버리고 비가 새지 말라고 서까래를 해서 요즘 서까래 가지고 기둥 세워 집 짓는 집이 물론 한옥을 짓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은 자, 그 각자의 그 모든 기구들이 자기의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자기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면 그 집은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예요. 어떤 집에서 나귀를, 나귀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나귀를 부리고 나귀는 열심히 주인의 시키는 대로 일을 잘 합니다. 땀을 뻘뻘 흘리고 올여름같이 뜨거운 여름에도 밭을 갈고 짐을 나르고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집에 안방에 강아지 한 마리가, 애완용 강아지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 나귀가 문틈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가관이 아닌 거예요. 저놈은 온 지도 며칠 되지 않아가지고 주인 마님의 무릎에 앉아가지고 재롱을 피우고, 그 집은 빵을 사오면 주인도 먹고 강아지도 주고, 어떤 사람은 개하고 뽀뽀도 합니다마는 뽀뽀는 자기 신랑하고 하는 거고 하지 개하고 뽀뽀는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개는 절대로 개를 보고 내가 눈 언니다 오빠다 이래서는 안 돼. 그럼 여러분도 개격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이 강아지를 보니까 빵을 줘도 먹고 강아지도 주고 잠잘 때도 같이 잠자고 이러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해서 저 강아지는 저렇게 주인의 사랑을 받느냐. 그 재롱을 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나귀가 어느 날 주인이 어디 갔다가 들어가는 그 틈새로 자기도 방 안으로 튀어들어가 가지고 주인 마님의 무릎에 앉아가지고 애교를 떱니다. 이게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 주인이 나가더니 몽둥이를 가지고 와서 이 당나귀를 때려가지고 내쫓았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얘기입니다만은 이 여러분, 우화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가 잘 아는 거북이와 토끼의 경주를 봐도 그렇습니다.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왜 경주를 합니까? 그리고 그들이 사실 말이 통합니까? 아니 또 어쩌자고 토끼는, 아, 거북이는 그 토끼가 경주를 하잖아요. 어쩌자고 지가 어, 같이 그 경주를 하려고 합니까? 또 토끼가 졌답니다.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말 같지도 않은 얘기입니다. 나귀와 애완용 강아지에서 나귀와 애완용 강아지 노릇을 하다가 두들겨 맞았다는 겁니다.
강아지는 강아지의 역할이 있고 강아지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사람이 먹을 걸 주면 강아지가 여러분 왜 그렇게 그 주인 앞에서 어 이렇게 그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온갖 재롱을 부리고 합니까? 먹을 거 안 주면 안 합니다. 먹을 거를 주니까 하는 거예요. 당나귀는 당나귀의 역할이 있고 강아지는 강아지의 역할이 있는 것인데 아무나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일꾼을 세우는 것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는 임직식을 합니다마는 임직식을 하는 것이 나이가 되었고 경륜이 됐고 그만하기 때문에 우리가 임직을 맡는다 하면은 안 맡는 보다도 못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어떤 분이 그럽니다. 교회 가면 아무나 집사가 되고 아무나 권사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아는 권사님 한 분은요, 자기 신랑이 경찰관인데 경찰 자기 남편을 얼마나 두드려 패는지 몰라요. 웃자고 하는 얘기겠지 절대로 아니요. 그 증인이 또 장로님 증인이 한 분 또 계세요. 이분이 영주 경찰서에 근무하던 부인인데요. 출근하려고 하다 보니 마누라가 차를 가지고 나가서 못 가게 하려고 앞을 막았더니 마누라가 뒤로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본네트에 매달려가지고 몇 킬로를 가면서 끌려갔어요. 실제로 이런 분이 있어요. 왜 그 압력밥솥에 밥이 칙칙폭폭하고 있는데 그놈의 밥솥을 들어가지고 신랑한테 집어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찰관이 남편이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남편은, 부인은 권사님인데 그런 권사를 모시고 사는 이 남편, 두드려 맞는 남편이 예수를 믿겠냐? 그분의 말로 나는 세상에 권사가 제일 무섭다는 거예요. <laughs> 남편 두드려 패라고 권사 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디 가서 이것은 무슨 군인 계급장 달듯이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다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 압니다. 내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분을 통하여 그 자리를 세우게 하고 그 자리를 지키게 하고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 역할을 다하자. 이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성경에 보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거죠. 제가 어릴 때 보면 꼭 대표 기도하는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것도 아니에요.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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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면 좀 내, 내가 거룩해야 되잖아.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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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는 없잖아. 거룩 거룩 <laughs> 꼭 삼세 번을 해. 성부 성자 성령인지 아무튼 웃겨요. 그래, 거룩하신 하나님. 아이고, 우리 노회도 보면 꼭 기도할 때 그런 분이 계세요. 그리고 노회를 가면 처음에 성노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노예라는 말과 성노회라는 말을 처음에 헷갈릴 때가 있었어요. 아, 무슨 성노예가 뭐야? 그랬더니 옆에 성노회, 아, 노회가 거룩하다는 거로구나. 총회를 가면 또 성총회라는 거예요. 노회가 그리고 나서는 회할 때 보면 자기 감정대로 막 욕하고 싸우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노회는 성노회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해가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되다는 말이지 내가 거룩 거룩한다고 거룩하는 되는 것도 아니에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나 양을 일 년 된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했을 때 여러분 일 년 된 양을 우리 가운데서 골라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양이 낳게 되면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릴 양은 구별하여 그 양을 건강하게 기르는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잡아먹어도 안 되고 손을 대도 안 됩니다. 구별되게 그 양을 기르고 송아지를 길러서 일 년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지는 것이지요. 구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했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우리가 잘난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그들보다 돈이 많습니까? 그들보다 많이 배웠습니까? 그들보다 뭐 잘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를 성도라고 여러분 말하잖아요. 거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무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바쳐진 사람으로 거룩한 삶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의 그 축복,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면 우리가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까지를 보게 되면 모든 기구를 만들고 금으로 싸고 안팎으로 기름을 부어서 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기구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무슨 나무입니까? 조각목을 가지고 상을 만들고 조각목을 가지고 떡상을 만들고 조각목을 가지고 향단을 만들고 다 조각목으로 하라. 저 벌판에 아카시아 나무처럼 쓸모없는 그런 나무들을 베어다가 만들라는 거지요.
여러분, 아카시아 나무가는 그 보면 가시가 아주 사납습니다. 그래서 가시를 가시가 찌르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왜 이 조각목을 가지고 이 성막을 만들라고 했을까? 뭐 꼭 그것은 아니지만은 아카시아 나무같이 우리 사람들도 남 찌르기 좋아하는 분들이 있죠. 좋아한다기보다도 하는 행동마다 남의 마음을 찌르는 분이 있어요. 이 사람 저 사람 마음에 상처를 줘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쓸 성구를 만들 때에는 이 모든 것을 다듬어야 되지 않느냐. 남의 마음을 찔러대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남을 비난하고 뒤에서 조롱하고 남의 말을 아무렇지도 양심에 가책 없이 해대던 이러한 모습들이 이제는 변화가 되어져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는 성구의 노릇을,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 안팎으로 모든 것을 금으로 쌌습니다마는 여러분, 그러나 그 금으로 싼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하라 하는 것은, 하나님, 기름은 우리가 주로 하나님의 성령이라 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열심을 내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이단들이 많습니다. 통일교나 전도관이나 우리가 옛날에 한참 시끄럽던 영생교나 요즘에 교회를 흔드는 신천지들이나 또 안상홍 증인회나 안식일이나 캐톨릭이나 이 모든 우리가 이 이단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그들이 그들도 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습니다. 똑같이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합니다마는 왜 그들이 이렇게 다릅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듬어지고 금으로 싼 것까지는 됐지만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지 못한 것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이단으로 전락이 되지 않느냐. 우리 똑같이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듬어졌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우리가 금으로 쌓임을 받은 값진 존재로 우리가 변화를 했지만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한 성도들이라면 이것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이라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순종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집을 짓는 것은요, 설계도대로 짓지 않으면 이 집을 온전한 집이라고 허가가 나질 않습니다. 설계대로 지어야 됩니다. 남의 땅에 지어도 안 되고 내 땅에 그 정한 대로 집을 지어야, 그 규격대로 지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하나님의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였다. 해가 지고 어둠이 시작되면 하나님의 불기둥이 어김없이 나타났고, 다시 어둠이 가고 해가 떠오를 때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올랐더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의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발과 정지의 신호이기도 했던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그렇게 말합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가라는 신호인 줄 알고 갔고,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떠오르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것으로 알고 그 자리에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하루든 열흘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출발과 정지의 신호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는 이 놀라운 은혜였음을 우리는 봅니다. 또 하나 이것은 보호의 은혜인 것이지요. 내가 너희를 끝까지 보호하고 지켜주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세워놓은, 세워놓은, 앉혀놓은, 정해서 우리를 있게 한 그 자리에서 자기의 역할을 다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막에 나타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그들은 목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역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든 회막과 기구들을 다 만든 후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제단에 가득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해가 뜨는 아침에는 구름 기둥이 나타나 그들을 인도했고, 밤에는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신 것처럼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된 것은 바로 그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서 그들이 행해야 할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이와 같이 놀라운 복을 내려주신 줄로 아버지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주신 귀한 직분 가지고 성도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